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매일 출퇴근하는 게 보람입니다. 한국서부발전 사랑합니다.
이름이 어떻게 돼요?
천시현입니다.
김빛나입니다.
나이는?
스물일곱 살입니다.
스물일곱 살입니다.
입사한 지는 얼마나 됐나요?
팔 년 차 됐습니다.
이 년 차입니다.
직군은 어딘가요?
기계직군입니다.
기계직군입니다.
기계 직군이 하는 일은?
발전소 내에 있는 기계 설비를 유지 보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부서 이름은 뭔가요?
아이지씨씨 발전처 아이지기계부입니다.
평택발전본부 복합발전실 복합기계부입니다.
무슨 업무하는 곳인가요?
아이지씨씨 내에 가스화 플랜트를 유지하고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평택 이복합과 신평택의 기계 설비를 유지 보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본인이 하는 일은?
가스화 플랜트 내 회처리 계통 그리고 스크러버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복합 가스터빈의 보조 설비와 고무부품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본인의 부서 자랑해주세요.
일은 힘들어도 사람이 다들 좋습니다.
꼰대가 없다.
잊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다면?
현장에 고라니가 나타나서 쫓으러 간 적이 있습니다.
고라니 울음소리는 어땠나요?
듣, 듣지 못했습니다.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아이지씨씨 최초 점화했을 때가 제일 보람 있었습니다.
매일 출퇴근하는 게 보람입니다. 한국서부발전 사랑합니다.
몇 살에 입사했어요?
열아홉 살에 입사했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중 어떤 제도로 입사했나요?
취업 특성화 고등학교여가지고 회사와 연계해서 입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어떻게 취업 준비하셨나요?
취업 캠프도 했었고 토익 캠프 이런 활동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합격에 가장 도움이 된 한 가지는?
취업 캠프가 제일 도움됐었던 것 같습니다.
평택발전본부의 특징은? 평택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은?
평택발전본부 정말 좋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복지가 뭐예요?
사택이요.
하계 채련장이요.
하계칠현장 신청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공문이 내려오면 일단 신청을 받고 우선순위에 따라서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회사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신규 사업소 건설.
부울경 지역에 사업소가 좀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취미가 뭔가요?
독서요.
탁구 좋아합니다.
탁구 자세 보여주세요.
응?
한 달에 스트레스 해소 비용 얼마 쓰나요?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
먹는데 많이 썼습니다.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요.
딸기가 도망가면?
어, 딸기잼.
되게 재밌네요.
회사의 첫 인상은?
생각보다 보수적이지 않다.
지금은 어떤가요?
생각보다 보수적이다. 한국서부발전 사랑합니다.
서부발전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워라밸을 지키면서 회사 다니는 것이 목표입니다.
오래오래 회사 생활하기.
한국서부발전으로 육행시 한,
한국의
한 사람 한 사람 다양한 곳에서 모여
국,
국가 전력을 책임지는
국민이 사용하는 전기를 생산한다는
서,
서부발전 직원으로서
서부발전이 자랑스럽습니다.
부,
부족함이 있어도
부지런히 노력하여
발,
발전해 나가는
발전적이고 진취적인
전.
전력산업의 일원이 되겠습니다.
전력사업에 이바지하겠습니다.
인터뷰는 어떻게 출연하게 됐어요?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취업을 위해 했던 특별한 경험이 있나요?
지리산 등산도 해보고 발전소 견학도 해봤습니다.
발전소 견학했었습니다.
합격에 가장 도움이 된 한 가지는?
발전소를 한번 견학을 해본 게 취업 준비를 할 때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도 발전소 견학이 제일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공부할 때 가장 도움이 됐던 책은?
위을 선생님의 일반 기계기사 과년도 기출문제집입니다.
공부할 때 몇 시간까지 앉아 있었나요?
여덟 시간까지는 해봤었던 것 같습니다.
열두 시간이요.
취업 준비 기간이 얼마나 돼요?
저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취업 준비를 했었습니다.
대학교 졸업 후 일 년 반 정도 준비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자격증은?
특수용접 기능사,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컴퓨터 응용 선반 기능사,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전기 기능사가 있습니다.
일반 기계기사, 에너지관리기사, 한국사 일 급, 컴퓨터 활용능력 이 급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힘들게 취득했지만 막상 필요 없는 자격증은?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사 일 급이요.
한국서부발전이 일지망 회사였나요?
일지망입니다.
삼지망 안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거 못 쓸 것 같습니다.
면접 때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최근에 읽었던 책의 페이지 수가 몇 페이지냐고 했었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면접 끝나고 후회된 게 있다면?
책 페이지 물어봤을 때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했던 게 약간 후회가 됩니다.
너무 경직돼 있는 상태로 면접을 본 것 같아서 좀 더 웃으면서 면접 봤으면 좋았을 걸 하고 후회했습니다.
토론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싸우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소서 쓰는 팁이 있다면?
학교 선배들이 작성했던 자소서를 좀 참고했었습니다.
연도별로 했던 경험들을 정리하고 자소서에 쓸 수 있는 키워드를 뽑아서 자소서를 작성했습니다.
취업할 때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좋은 것은?
사회 경험을 해보는 게 생각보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인턴 경험이요. 어필할 수 있지만 필수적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비 신입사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발전소 견학이나 취업 프로그램 같은 거를 많이 경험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공이랑 엔씨에스 공부 열심히 하시면 다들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국 서부발전 화이팅!
한국 서부발전 화이팅!
입사 전과 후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저는 일단 애플워치 샀고 차도 계약했습니다.
지금 다시 면접 본다면 자신 있나요?
만점을 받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laughs>